반갑습니다. 찰스점주입니다. 어, 이번은, 이번 시간에는 오 강입니다. 오 강에서는 그 수익에 대한 이야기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수익을 계산하기 전에 편의점 계약 타입부터, 그러니까 어떤 타입이 있고 어떻게 수익이 배분이 되는지부터 우리가 좀 공부를 좀 하고 가야 합니다. 네, 가보죠. 음. 자, 일단은 여기에서는 제가 C사랑 G사랑만 좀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제가 뭐 C사와 C사에 뭐 어떤 뭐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가장 뭐 대표적인 그 브랜드라서 이 두 가지만 일단 놓고 보는 걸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일단 수익이고, 일단 C사하고, C사는 그 퍼플 타입이 있고 그린 타입으로 나눠지는데요. 퍼플 타입은 점주 수익을 좀 우선해서, 그러니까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점주 투자 안정형은 low risk low return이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점주 임차 타입이고 그 본부 임차 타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직접 임차, 점주 임차 부담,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본부 임차, 점주 임차라고 보시면 되고, 매출이익은 최고 팔십 퍼센트, 그러니까 나눠집니다. 피 원은 팔십, 피 투는 칠 대 삼, 팔 대 이. 그래서 이제 보통 요게 이제 베스트고요. 여기서도 나눠집니다. 지 원, 지 투 이렇게 나눠져서 요거는 육 대 사, 그리고 요건 육십팔 대 삼십이 타입이고, 육 대 사 타입이 이제 또 베스트. 그리고 요거는 그 뭐 보증금, 권리금, 임차료를 다 백 퍼센트 부담하는 거고, 요거는 그 총 투자금이 투자금의 육십 퍼센트를 이제 부담하는 거고, 사십 퍼센트는 본사가 부담하고 이익도 이렇게 나눠진다라고 봐주시면 돼요. 한번 어떻게 상세 가맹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좀 볼까요? 네, 보겠습니다. 음, 그래서 피 원 타입, 피 투 타입인데요. 어, 초기 투자 비용 이천이백칠십만 원은 다 동일해요. 그리고 점포 임차 비용도 점, 점주가 임차를 하는 거니까 동일하고, 다만 요 인테리어 비용이 좀 달라집니다. 여기는 무상 대여고 여기는 가맹 점주가 또 투자를 하는 거죠. 대신 이게 오 년 안에 뭐 해, 해지를 한다거나 할 때는 이게 위약금으로 이제 연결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피 원 타입은 이천이백칠십만 원, 이천이백만 원 플러스 점포 임차 비용 플러스 인테리어가 들어간다고 보면 되고요. 여기서는 인테리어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담보는 삼천육백만 원, 여기서는 담보 오천만 원. 그래서 보통 그 보증보험이면 사, 사 퍼센트 후반대, 오 년 사 퍼센트 후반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마트는 조금 더 비싸더라고요. 음, 그래서 수익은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팔십 퍼센트, 요거는 이십사 시 기준으로 칠십 퍼센트, 여기서 이제 플러스 추가 배분율이 더 있겠죠. 뭐 무조건 준다는 건 아니고 점포 상황에 따라서 보통 추가 배분율을 이제 협의를 합니다. 그렇게 되고 오 년, 칠 년, 십 년 이렇게 나눠지는데 기간이 길어지면 질수록 또 추가 배분율이 더 있겠죠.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이해, 이해되시죠?
음, 그리고 이제 그린 타입이 두 가지가 있죠. 이게 이제 아까 베스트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그래서 가맹 이게 보통 육 대 사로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되거든요. 그래서 추가 배분율 뭐 플러스 알파가 더 있는 거고, 이게 이제 베스트고 본부 임차 타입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조금 이제 조금 이 그린 타입보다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하이 리스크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차이점은 다른 건 다 동일한데 요, 요 차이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차이점이 여기서 설명이 지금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뭐냐면 보증금하고 권리금이랑 월세를 다 점주가 부담을 하는 형식입니다. 예, 그래서 그, 그, 그러면서 내가 육십팔 퍼센트니까 더 매출을 올릴 수 있다. 내가 좀 어떤 경영 능력이 좀 더 더 좋아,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은 좀 더 공격적으로 운영을 내가 해보겠다라고 하시면 요 타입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. 그래서 현재 상, 이 매장의 가치가 좀 떨어져 있다라고 판단이 되었고, 내가 갔을 때 매장의 가치를 좀 상승할 수 있는 그 폭이 좀 크다라고 했을 때는 요 타입도 한번 좀 우리가 고려해 볼 만하다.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. 네, C는 요렇게 좀 마무리 좀 할까요? 네. 자, 이제 지에스는 지 원, 지 투, 지 쓰리 있는데, 요게 이제 씨유로 얘기하면 P, 피 투 타입 이렇게 뭐 피 원, 원, 투로 보면 되고, 요거는 G 타입이라고 봐주시면 돼요. 요거는 뭐 세븐에도 있고 지에스도 있기는 한데, 이게 보통 뭐 사십오 대 뭐 오십오 아니면은 지에스에서는 사십팔 대 뭐 오십이 이렇게 가는데, 보통 아, 사십육일 거예요. 아마 사십육 대 오십사. 그래서 이게 점주, 이게 본사 이렇게 하는데, 점주가, 아니, 본사가 더 많은 투자를 하는 거고, 조금 더 초기 투자 비용은 이제 가장 적은 거죠. 요 타입은 많이 안 하고 보통 요 타입이나 요 타입을 많이 하신다라고 봐주시면 돼요. 그 P 타입이니까 이해 가시죠? 경영주가 직접 점포를 임차하는 점주 임차 타입. 지 투 타입은 본부 임차 타입. 이거는 완전한 본부 어떤 위탁 운영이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위탁 운영이라는 표현이 맞을 수도 있겠네요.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초기 투자 비용은 이천이백칠십만 원 동일하고, 경영주가 임차를 하거나 자가이거나, 자가면 좀 더 좋겠죠. 그래서 시설 투자는 뭐 경영주가 투자하거나 본부가 뭐 지원하는 경우도 이렇게 좀 있고, 그래서 뭐 합계는 점주 임차 비용, 개점 투자 비용 해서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, 지 투 타입은 본부 임차라 그랬잖아요. 여기 써 있네요. 본부 임차, 본부 임차. 그래서 전대보증금 최소 이천만 원씩 동일하고, 시설은 다 본부 지원인데 중간에 해지를 해야 되거나 그러면 위약금 발생되는 건 동일한다고 보시면 되고, 전대보증금 플러스 이 전대보증금은 씨유는 그냥 보증금이 일억이다 그러면 육천만 원 내는 게 이제 보증금인데, 지에스는 약간 공식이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엇비슷하긴 한데 그냥 정확히 딱 떨어지는 건 아니다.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.
연대보증금 플러스 개점 투자비 이천이백칠십만 원 동일합니다. 그래서 경영주는 저기 요걸 그냥 지 원, 지 투, 지 쓰리라고 보면 경영주 수익률은 육십육 퍼센트 플러스 오 퍼센트에서 칠십일 퍼센트, 최대 칠십삼 퍼센트까지 최대 이 퍼센트도 주니까. 그리고 이 지 투 타입은 육 대 사죠. 여기서 이제 이십사 점 육십오, 육십오 대 삼십오였는데 최대 이 퍼센트가 더 주면 육십칠까지 갈 수 있다. 요거는 사십일, 사십오, 아니 오 해서 사십육인데 이 퍼센트 더 주면 사십팔까지 갈 수 있다. 이렇게 하시면 되고, 계약 기간은 오 년, 점주임차 오 년, 본부임차 사 년씩. 그리고 담보 설정은 오천만 원이고 요거 삼천만 원씩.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장려금 같은 거 예전에는 그 전기장려금이 있었잖아요. 근데 지금은 전기장려, 전기세 지원 장려금, 전기세 지원이 없는 거죠. 대신에 이제 씨유나 지에스 그렇게 동일하게 가던데 C나 G는 발주를 좀 많이 하거나 좀 이렇게 좀 뭐 좋은 경영을 했을 때 더 많은 지원을 되는 쪽으로 요즘은 그렇게 좀 많이 설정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차별화 상품 폐기 지원, 그러니까 더 많이 팔려고 노력하는 거, 그리고 상품 판매, 상품 발주 장려금, 그 미호출, 보상금 뭐 이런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뭐 정리가 좀 됐고, 제가 한 번만 또 간단하게만 정리를 좀 도와드릴게요. 그래서 C하고 G가 있는데 C는 피 원, 투가 있는데 보통 피 투 타입을 하더라. 그리고 G는 지 원, 투가 있는데 지 원을 거의 베스트로 가더라. 이렇게 가시면 되고, 그건 점주임차 칠 대 삼, 요거는 본부임차 육 대 사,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, G는 지 원, 지 투로 가더라. 그래서 지 원은 요거 마찬가지로 칠 대 삼인데 조금 더 추가적으로 이제 갔을 때 뭐 칠십일 대 육십, 이십, 이십구인데 뭐 추가적으로 갔을 때 칠십삼까지 가더라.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, 요거는 육십오 대 삼십오인데 추가적으로 하면 육십칠까지 가더라. 이렇게 좀 하시면 되고, 본부, 점주임차, 본부임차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또 넘어가서 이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. 본부임차, 최근 C랑 G는 본부임차 비중을 확대하고 있어요. 그래서 본부임차 장단점을 알고 좀, 어, 우리가 좀 선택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고요. 그 초보 점주이거나 그리고 임대료가 좀 비싼 점포이거나, 그래서 보통 이런 본부임차 점포는 로우 리스크 그리고 로우 리턴이라는 형식으로 봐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어떤 그 리스크는 적은 반면에 이익도 좀 적다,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, 점주임차는 합리적 의구심은 좀 필수예요. 그러니까 한번 본사에서 이거를 점주임차로 나왔다라고 하면 한 번쯤 우리가 의구심을 품어보는 거는 필요한 부분입니다. 그래서 매물이 나왔다는 것은 미래가치 판단해서 좋은 점수를 얻지 못했다라고 우리가 좀 합리적인 의-, 의구심을 좀 품어볼 만하다. 그래서 현재 점수를 내가 올릴 수 있는 영역인지를 좀 확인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경력 있는 점주이거나 임대료가 좀 뭐 이렇게 개박해이거나, 그리고 이런 부분은 high risk low return 또는 하이 리턴이 되겠죠. 그래서 리스크가 많은 만큼 내가 이익을 더 많이 낸다라고 보시면 되고, 어떤 점포에 따라서는 또 로우 리턴이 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이번 그 오 강에서는 수익에 대한 이야기 했고요. 다음 시간에는 이제 진짜로 이제 고정비, 변동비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